오늘 백하수오 뭐 모종을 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씨가 여기 있습니다. 아주 작죠. 이런 이제 모종을 하는 건데요. 칠십이 구짜리 꼭 쓰셔야 돼요. 이거는 칠십이 구짜리를. 지금 현재 흙을 담고 있고요. 이렇게 담아요. 담은 상태에서 예, 옆으로 옮겨오면 여기서 이렇게 구멍을 뚫어, 구멍을 내야 돼요. 이렇게 구멍을 구멍을 내가지고 여기다가 씨를 하나씩, 예, 넣습니다. 조그마니까 뭐 한, 한 개 들어갈 수도 있고 두 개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요. 신경 치, 개의치 마시고 편하게 그냥 두 개 들어가도 상관없으니까 하나씩 넣는 게 이게 좀 힘들죠. 예, 워낙 작아서 씨가. 예, 이렇게 흔들어야 돼 이제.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요. 이렇게 흔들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중에 조리 가지고 물을 한 번 흠뻑 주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했어요. 네, 두 개 했네. 어, 백사십사 개, 예, 이거 백사십사 개 할 겁니다. 오늘 하루 안에 못 하니까 뭐, 뭐, 이, 삼 일 걸리겠죠? 예.